할렐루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소서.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잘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은 특혜받은 인생 이런 말씀으로 어, 같이 전하면서 은혜 받고 또 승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아, 일 년 중에 가장 더운 아, 복을 초복 어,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이 되면 냉면 인기가 최고입니다. 어떤 사람은 냉면을 먹을 때 위에 쌓아 올린 고기, 배, 달걀 이런 거 이렇게 하나하나 먹으면서 그 맛으로 아, 맛있다. 냉면 한 그릇을 다 먹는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은 그 냉면 또 국물 이런 거를 먼저 먹으면서 시원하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맛있는 거 말이죠. 그 꿰미 이거는 아, 맛있고 좋은 거기 때문에 귀한 거기 때문에 에, 아끼는 거예요. 아껴두었다가 나중에 이제 먹으면서 아, 맛있다 이렇게 에, 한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 한 그릇의 냉면을 먹고 더위를 식히는 것이죠. 에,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십니까? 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다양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혼의 문제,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문제, 사업이 잘 안 돼서 고통당하는 아, 이런 사업가들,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안고 있는 그런 수많은 문제들, 또 직장 문제까지도 심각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도 무엇보다도 내가 당하는 게 가장 이제 크게 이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는 다 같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코로나가 우리의 삶을 덮쳐버려 가지고 우리의 일상의 삶이 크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힘들어도 또 좀 벅차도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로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잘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잘했다, 참 수고했다 그러면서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 우리의 등을 어, 어, 토닥거려 주시는 그런, 그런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특혜 받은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도대체 받은 특혜가 뭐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볼까요? 아, 성경 이사야 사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시온의 딸들, 예수랄, 에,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 예루살렘의 폐, 피, 이거는 온 인류의 더러움과 그 죄와 죄악과 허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것을 씻겨주시고 또 청결해서 청소해서 깨끗하게 하실 때가, 때가 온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특혜받은 인생으로서 주님의 이 말씀은 뭘 말씀하시는 거냐 하면은 특혜 중에 최고의 특혜, 첫 번째 특혜가 뭐냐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완성됐습니다. 예수님 초림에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 그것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어주셨어요. 아멘? 피 흘린 죄를 청결하게 하여 주셨어요. 예루살렘의 피를 청결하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의 생명, 고귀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다 희생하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셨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죄가 하나도 없는 분인데 우리들의 이 더러움과 우리들의 이 죄를 짊어지고 죽으셔서 우리들의 이 모든 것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목욕시켜 주시고 대청소해 주시고 완전하게 해주신 거예요. 이게 특혜입니다. 이게 특혜. 아니, 예수님이 그거 안 해주셨다면 어떻게 되는 건데, 예수님이 안 해주셨으면 원수 마귀가 우리들에게 그 죄를, 죄로 말미암아 오는 그 죄책감을, 그 죄책감으로 말미암아 오는 이 마음의 고통, 여기로부터 오는 심각한 스트레스와 부담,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심인성, 심인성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에 온갖 여러 가지 이 고통스러운 질병들을 가지고 와서 병들고 그 다음에 저주받고 죽고 멸망받아 지옥 가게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이것을 싹 깨끗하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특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 특혜받은 인생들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주님이 깨끗하게 해주신 거예요. 주님이 청결하게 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특혜받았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내 모든 저주를 다 청산해 주셨어요. 나의 지옥문을 닫아 걸어 주셨어요. 나의 천국문을 열어 주셨어요. 나 지금 죽어도 예수님과 함께 나 천국 가요. 특혜 받은 것입니다. 특혜 받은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특혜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렇게 우리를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이 두 번째는 우리에게 어떻게 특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가? 두 번째는 특혜받은 인생들, 특혜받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도 문제는 수두룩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할렐루야. 그 어떤 사람은 이걸 그렇게, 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이건 뭐, 어, 호남, 호남 분들의 버전이랍니다. 어메 죽겠네요. 나중, 나중 건져주이소마. 이런, 이런 얘기래요. 어마 죽겠네요. 나중 건져주이소. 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까? 응? 이러한 탄식은 지금도 여기저기서 쉬지 않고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특혜받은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에도 아직 원수 마귀가 우리에게 계속 괴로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안심하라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협력자들을 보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천사들을 보내 지켜주십니다. 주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건짐받은 겁니다. 한평생 구원받은 겁니다. 한평생 은혜 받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죽을 것 같았지만, 멸망받을 것 같았지만, 쓰러질 것 같았지만 지금까지 여기에, 여기까지 온 것은 어메 죽겠네, 나 좀 건져주이소. 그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은혜 주신 것입니다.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특혜입니다. 특혜받은 성도님들의 자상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끊임없는 원수마귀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죄에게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칠 절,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아, 지내놓고 보면 내가 왜 그랬던가, 왜 그 말을 했던가, 내가 왜 그 짓을, 내가 왜 거기를 갔던가, 내가 왜 그 자리에 있었던가, 얼마나 막 답답하고, 응? 일때가 얼마나 많아요. 하, 근데 지내놓고 다 저질러, 다 이미 다 일어난 일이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래서 내 죄를 씻어주세요. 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세요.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밧세바 사건으로 왜 죄를 짓고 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책망하실 때 죄를 깨닫고 책망을 듣고 보니까 눈이 떠졌는데 지내놓고 보니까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한 것인가? 그래서 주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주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고쳐주세요. 내 죄 좀 용서해 주세요. 내 어리석음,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나의 못남. 주님, 이것 좀, 이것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이 우슬초 주님의 보혈로 씻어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주님 나 좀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이 문제 많은 세상, 이 죄 많은 세상에 이렇게 주님 곤란한 일을 겪은 이 엄청난 문제 속에 있는 우리를 도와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기도할 때마다 알았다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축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살려주시는 거예요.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특혜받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러신, 그러시는 겁니다. 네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내가 응답하리라 하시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으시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주님의 그 응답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세상이 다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하다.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특혜받은 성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곳은 세상입니다. 세상에는 고난이 많습니다. 고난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세상은 고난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고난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걸 통과하는 거예요. 장애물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혜받지 못한 사람들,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축복받지 못한 사람들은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면서 왜 고난받는지도 모르고 멸망길을 가는 거예요. 이게 특혜받은 자와 특혜받지 못한 자의 차이점인 것입니다. 세상 고난에 있어요. 고난 두 종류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뜻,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인생이 있어요. 그에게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하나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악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거예요. 멸망길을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뜻대로 선을 행함으로 이때를 잘 이기시고 승리하여서 마침내 주님 앞에 정말 잘했다, 내 딸아, 내 아들아 인정받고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어떻게 주님 뜻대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믿는 거예요. 주님을 믿음으로 내가 당한 일들을 이기는 거예요. 소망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 두고 천국에 소망 두고 말씀에 소망 두고 기도응답에 소망 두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선을 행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으로. 미움으로 하지 말고 원망 불평으로 하지 말고 사랑으로 주님, 주님이 날 사랑하소서. 나에게 행하신 모든 좋은 일, 내가 받은 그 특혜를 감사하면서 그렇게 사랑으로 살아갈 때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더라도 주님이 상 주시는 삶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 특혜받은 자의 특권입니다. 특권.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고 하늘이 꺼지고 땅이 무너져도 우리는 특혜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혜를, 그 특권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잘 받아 누리시면서 특별히 요즘 같은 어려운 시대에도 난 믿음으로 산다. 난 소망으로 산다. 난 사랑으로 산다. 그래서 나는 주님 앞에 칭찬받을 것이다. 이렇게 잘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이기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혜택, 특권을 받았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이 귀한 은혜를 베푸는 주님의 그 특혜, 특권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 소망으로 살고 사랑으로 살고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 상급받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특혜를 주셔서, 특권을 주셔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 기도합시다. 드리신 헌금을 위해서, 또 우리 아픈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그 전능하신 손에 우리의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안겨 주옵소서. 주님 약속하신 대로 혹은 삼십 배, 혹은 육십 배, 혹은 백 배, 또 천 배, 만 배 귀한 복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병들고 힘들고 어려운 성도님들 너무 많이 있사오니 주님 위로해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낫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만 떠나갈지어다. 악한 사단 마귀 더러운 악령 권세 떠나갈지어다. 나쁜 믿음 떠나갈지어다. 나쁜 세포 물러갈지어다. 나쁜 기억도 떠나갈지어다. 나쁜 것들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린아이같이 새살같이 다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 문둥병자 나아만이 깨끗함을 입은 것처럼 오늘 깨끗하게 주님의 손으로 주님의 보혈로 씻으시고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이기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나는 특혜받은 성도입니다. 나는 특혜받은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앞으로 나는 특혜받은 인생으로 이 문제 많은 세상을 잘 이기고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